안녕하세요 여러분, 이륜차 판매소 양빵입니다. 자, 오늘 이야기 드릴 거는 이 녀석 혼다 PCX 백이십오 왜 파느냐, 왜 파느냐예요. 이거는 오늘 영상은 그간 여러 유튜버들께서 이 차의 시승기, 이 차에 대한 어떤 리뷰는 여러 가지 참 많은데, 어, 저는 오늘 업자로서 이 차에 대한 어떤 평가를 이야기 드릴까 해요. 왜 이 차를 우리는 팔고 있느냐. 이거는 나중에 역으로 생각해 보시면 그렇기 때문에 소비자분들이 사셔야 된다는 어떤 그런 내용인 것도 있어요. 자, 우선 이 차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저희 쪽에서 이제 얘기 드릴 건 총 두 가지예요. 이 차를 팔고 나서 우리가 해피하냐, 많이 많이 해피한가. 그러니까 이거겠죠. 이거를 좀, 이거를 좀 많이 이거 팔고 벌 수 있느냐 하고, 이거, 이 녀석을 이제 그렇게 해피하게 그냥 팔고 난 다음에 어, 내가 나의 심적인 것도 해피하냐, 해피 해피하느냐, 이 부분에 대한 걸 이야기를 드릴까요? 자, 우선은 이 녀석을 팔고 나서 금전적으로 내가 해피한가? 결론부터 말하자면 이거예요. 정말 해피하지 않아요. 정말 정말 해피하지 않아요. 이 녀석 한 대 팔아가지고 뭐 프로모션을 막 이것저것 달아주는 업체들 많죠. 물론 그런 업체들 중에 하나가 저희죠. 이것저것 달아주고 나면 마진이라는 게 정말 진짜 눈에서 피눈물이 나요. <laughs> 아니 이제 물론 여러 업체들끼리 막 경쟁이 붙다 보니까
뭐 그것 때문에 그
거는 좀 없잖아요. 솔직히 저도 이거는 좀 참 말씀드리면서도 참 가슴 아픈 내용인데, 여하튼 한 대 팔았을 때 그렇게 해피하지 않다는 것만 이야기 드릴게요. 이거는 아 저 자식도 저 봐라 뭐 뭐 어, 마진 어, 한 사오십만씩 뭐 어, 좋게 남을 거면서 저렇게 얘기한다 뭐 이렇게 얘기하시는 분들 또 분명히 있을 거예요. 그렇게 생각하셔도 저는 어쩔 수 없어요. 사실은 이게 그렇지 못하다는 거는 사실이니까. 그래서 실질적으로 돈적인 거, 내 마진 남는 걸로 따져서만 볼 것 같으면 이 녀석 한 대 파는 것보다 그냥 이백만 원 한 중후반대에 뭐 좀 뭐 그 나오는 메이커들 있어요. 그 녀석 한 대 파는 게 훨씬 더 나아요. 있는 대로 없는 대로 다 주고도 엄청 남으니까.
차라리 그 녀석들 파는 게.
근데 자, 그런데도 불구하고 이 녀석 왜 파느냐? 자, 두 번째 얘기예요. 팔고 난 다음에 아무런 신경 쓸 필요가 없어요. 아무런. 뭐 한 일 년 가까이 지나다 보면 차라는 게, 기계라는 게 좀 고장이 나는 부분도 있겠죠. 뭐 어느 부분은 어떻고 저는 부분은 어떻고 뭐 그런 게 있을 거란 말이에요. 근데 <coughs> 아유 죄송해요. 피씨엑스 백이십오는 그런 게 없어요.
이 녀석은 새 차 나가고 나서도 한결같은 컨디션을 유지해주는 녀석 중에 하나가 이 녀석이에요. 그러다 보니까 아우, 이 차 팔고, 아, 사장님, 내가 돈을 사백만 원 주고 나 이 차를 샀는데 이거 왜 이래요, 이거 이거 왜 이래요? 이런 이야기 듣는 일이 없다는 거예요.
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팔고 난 다음에 뒤치다꺼리를 할 일이 없는 차가 이 차예요. 그래서 저희는 이 차를 팔아요. 그게 나아요. 돈은 작지만 내가 그 다음에 뭐 신경 쓸 게 없고 only 이 차가 와가지고 타이어, 브레이크 패드, 엔진 오일 뭐 이런 소모품들 있잖아요. 그런 걸 어차피 손님들께서 돈을 내고 그냥 교체를 하셔야 되니까 저희는 그냥 그거만 교체해주는 재미에 그냥 이거 파는 거예요. 에이에스를 일일이 아 어디가 뭐 또 고장이 나가지고 무엇이 어때요 저때요 아 왜 이게 에이에스 안 돼요 이런 싸움을 할 일이 없는 차이기 때문에 저희가 이런 차를 판다는 이야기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자, 그 말은 반대로 생각해 보시면 뭐예요? 손님들께서는 사백, 사백만 원 정도 되는 오토바이를 그냥 사가지고 나는 그냥 타고만 다니면 되는 거예요. 당연히 타이어, 브레이크 패드, 엔진 이런 것들 당연히 사용한 만큼 사용하고 나서 그때그때 교체를 해줘야 되는 교체품이기 때문에 있는 소모품들이죠. 그 소모품들은 어차피 똑같은 거예요. 그래서 그 말고는 돈 들어갈 일이 없는 차가 바로 이 차예요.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? 그리고 잔고장 때문에 시간을 뺏길 일이 없는 차도 바로 이 차예요. 그래서 손님들한테 저희들도 권해드린 거고 손님들도 그런 거 정보를 아시고 또 오시는 거라 생각해요. 자, 제가
오늘 그 이야기 드릴 거는 좀 두서없이 좀 말씀을 드렸습니다만, 일단 그런 이유예요. 팔고 나서 속이 편한 차, 그렇기 때문에 피, 그 혼다 피씨엑스 파는 겁니다. 자, 여러분 많이 좀 구매를 해주시고 좀 많이 찾아주시기 바랍니다. 이만 이륜차 판매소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